여러분, 필라테스 수업에서 아줌마들이 자리 맡아두고 락카 열쇠까지 훔쳐간다면 믿으시겠어요? 네, 저 진짜 경험담입니다. 진짜 경기도에서 동네에서 제일 유명한 필라테스라던 곳이었거든요. 처음엔 기대했다고요. 그런데 어느 날 자리에 앉으려니까 아줌마들이 여기 자리 있어 하면서 전화기 들고 눈빛 쏘는 거 보신 적 있나요? 아니, 그것도 모자라서 강사님한테 매번 김밥이랑 만두, 조공을 그렇게 주더라고요. 수업 중엔 입냄새 때문에 강사님 표정이 점점 굳어지는 게 보여요. 저만 불편한가요? 심지어 락카룸 좋은 자리 열쇠까지 몰래 챙겨가서 항상 같은 락카만 잠겨 있더라니까요. 어느 날 강사님께 물었더니 진짜 아줌마들이 열쇠를 챙겨간 거였어요. 수업할 때마다 큰 소리로 방해는 왜 그렇게 하시는지 강사님도 결국 그분들한테 집중하니까 우리만 소외된 기분이더라고요. 이거 단체 필라테스 원래 이래요? 여러분, 경험도 궁금해요.